문법을 잘 모르지만 영어 문장 해석을 잘하고 싶다면 이제부터 이 강의를 꾸준히 들어보세요.
코너입니다. 오늘 해석할 문장은 이 문장입니다. 두 문장인데 이 부분도 합쳐 놓은 게 해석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넣었습니다. 오늘 해석에 유의할 부분은 이 부분인데요. 한번 어떤 의미로 해석상 유의할 건지 주목할 부분인지를 알아봅시다. 먼저 I don't get it입니다. I don't get it은요, 같은 의미로 I don't catch it 있는데 더 모르겠나요? 또 같은 의미로 I don't see it이 있어요. 정말 아주 쉬운 표현으로는 I don't understand it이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알겠죠? I don't get it. 그렇죠. 이해가 되지 않는데 요 라고 해석이 됩니다. 오늘의 주요 문장은 이 문장입니다. How does removing the trees help the ecosystem? 이라는 문장이죠. Removing. 이 removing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가 주요 관건입니다. 1단계, 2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동사는 무조건 뒤에 타동사일 경우에는 뒤에 명사구나 대명사구를 이끌어 가지요. 그래서 remove와 연결되어 있는 의미 덩어리를 구분하라. remove 제거하다. 궁금한 게 뭐죠? 뭘 제거할까? 뭘? 그럼 무엇을까지는 끌고 가겠죠. 그래서 remove the trees. 요 정도는 돼야 의미상 한 덩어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나무를 제거하다. 그렇죠? 다음에 다음 의미로 해석해보고 적당한 것을 골라라. 그래서 다음의 의미라는 것은 removing 동사 다음에 ing가 왔을 경우에 해석하는 경우의 수를 말하죠. 동사 다음에 ing가 왔을 경우에는 1. 뭐뭐 하는 것은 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죠. 두 번째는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두 가지 다를 한번 봅시다. 나무를 remove 제거하다, 뽑다라고 하겠습니다. 나무를 제거하는 것이, 이번에는 것이로 해석을 해 본 겁니다. 나무를 뽑는 것이 help the ecosystem, 생태계에 도움이 된다 라는 해석과 나무를 뽑으면서, 이번에는 뭐뭐 하면서로 ing를 해석했죠. 나무를 뽑으면서 생태계에 도움이 된다. 어떤 것이 더 자연스러울까요? 나무를 뽑는 것이 생태계에 도움이 된다. 하겠죠, 당연히. 이번에는 how does와 연결하겠습니다. How does, 어떻게 뭐뭐 하나 라는 의미가 돼서요. 나무를 뽑는 것이 생태계에 도움이 된다라는 그 부분과 여기 물결 표시된 부분, 이 부분을 이 부분에 넣어 봅시다. 그러면은 어떻게 라고 하면서 나무를 뽑는 것이 생태계에 도움이 되나 라고 해석이 됩니다. 이해가 가시나요?
네, 오늘 문장 해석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는
Now imagine that what 또 나오네요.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뒤에 절이 완전하냐 불완전하냐를 먼저 따져봐라. 뒤에 절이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완전하냐 불완전하냐는 것은 올 주어나 또는 목적어가 빠져 있는지를 보면 된다. 뒤를 보니까 바로 주어가 빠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없죠? 그래서 우리는 불완전하다는 걸 알 수 있죠. 불완전하면 앞을 봐라. 명사가 있으면 that, 명사가 없으면 what. 주로 이래요. 그런데 여기 명사가 없네요. 그러니까 what이 오죠. 자, 이제 한번 imagine 상상해 보세요. 명령문이죠. 동사 원형이 문장의 맨 앞에 왔다. 이거 부사는 뭐 문장에서 잠깐 빼도 되고, 그러면 동사 원형이 문장이 제일 앞에 온 거죠. 문장이 제일 앞에 왔기 때문에 명령문으로 해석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What would happen if? 이거 아까 나온 거하고 똑같은데요. if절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 앞에 보니까 would와 made가 나오네요. 자, 여기서 이제 would가 나오고, 어이구, 이거 뭐, 이 made가 우리가 해석을 하면 여기가 사실 현재로 해석이 돼야 돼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그런데도 made를 썼어요. 왜? 가정법 문장이기 때문에. 특히 가정법에서 이 부분이 동사의 과거형이면 가정법 과거라고 그래요. 명칭이 가정법 과거지 해석은 현재로 해석을 하는 게 가정법 과거의 아주 어려운 특징이 되죠. if절이 아닌 다른 절을 주절이라고 그러는데 이 주절에서는 조동사의 과거형을 반드시 써야 되죠. 그리고 동사 원형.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되면은 이게 가정법 과거의 특징, 형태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 과거 동사가 왔다고 해서 과거로 해석하는 거 아니고 현재로 해석하는 겁니다. 상상해 보세요. 무엇이 일어날 것인지 이렇게 현재로 해석하는 얘기죠. 물론 미래의 어떤 의미가 포함되는 그런 현재성이죠. 만약 우리가 made the efforts, 노력을 만든다면, efforts는 노력이죠. 노력을 만든다, 만들었다면이 아니에요. 만든다면 to save tigers, 호랑이를 구하다. 호랑이를 구하다인데 to 부정사예요. 노력이에요. To save tiger. 자, 여기서 자, 명사 다음에 to 부정사가 지금 나오고 있죠? 요걸 어떻게 연결할까요? 노력을 만들다, 호랑이를 구조하다, 호랑이를 구하다, 노력을 만들다. 그럴 때 요걸 합치면 호랑이를 구하기 위한 노력을 한다면, 호랑이를 구하기 위한 노력. 명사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한이 가장 일반적이에요. 뭐뭐 할.
그 다음에 여기 좀 어색하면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죠. This is an ecological, ecological은 하면 생태학의란 뜻이죠. 이 term이 있는데요. 이건 뭐 기관이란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학계란 뜻도 있고요. 있는데 여기서는 여기 이 뜻이 아니고요. 어떤 뜻이냐면 이 뜻이에요. 용어. 알겠죠? 여기서는 용어란 뜻입니다. 생태학 용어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생태학 용어예요. 이것이 뭡니까? Umbrella species가 생태학 용어죠. Referring to, refer to 말도 봅시다. Refer to 하면 뭐뭐를 지칭하다 라는 뜻입니다. 뭐뭐를 언급하다, 뭐뭐를 가리키다, 지칭하다, 뭐 다 비슷한 의미죠. 그러니까 지칭하다인데요. 자, 명사 다음에 여기서는 ing 형태가 나왔죠. 명사 다음, 아이고, 이건 생태가 먼저 나왔네. 명사 다음에 ing가 나오면요. 일단은 뭐뭐 하는으로 해석을 해서 현재 분사는 현재 뭔가 진행되는 의미잖아요. 진행하는 의미. 그래서 뭐뭐 하는 이렇게 지칭하는 용어예요. 뭐 이거는 동작의 동사는 아니니까 그냥 하는, 뭐 동작이 계속 진행되는 그런 쪽은 아니지만 뭐뭐 하는, 지칭하는 생태학 용어입니다. 뭘 지칭해? 종을 지칭하죠. 어떤 종이에요? 하면서 이제 that what이 또 나오는데 뒤가 또 불완전하니까 what이겠죠. 그래서 뒤가 이거 좋은 거네요. What이겠죠가 아니고 뒤가 불완전하니까 앞을 봐야 돼요. 근데 여기 명사가 있네요. That이겠죠. 그래서 쭉 해서 that을 해석 아니 that 이하를 해석해보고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면 되겠죠. 자, 종입니다. 어떤 종입니까? Live in, 살고 있는 종입니다. 어디에? Large area, 넓은 지역에 살고 있는 종을 지칭하는 생태학 용어이다. 아직까지는 이 우산종이라는 이 umbrella species라는 어떤 개념이 안 오죠. 넓은 지역에 살고 있는 종을 지칭한다? 야, 그러면서 여기 지금 나오네요. Ing가 또 나와요. Ing가 나오면 약간 여기 referring처럼 앞에 있는 명사를 한번 꾸며주려고 보려고 해석하는 게 좋겠죠. Contain, 포함하다예요. 포함하고 있는 넓은 지역. 뭘 포함하냐? A variety of, 다양한, 다른 ecosystem, 생태계, 다양한 다른 생태계를 포함하는 넓은 지역. 그러니까 여러 생태계를 포함한다 이거죠. 다양한 여러 생태계를 포함하는 넓은 지역에 살고 있는 종을 지칭하는 게 바로 이 우산종이라는 용어죠. 자, 명사구 다음에 ing 가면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명사구 다음에 ing 가면 여기 referring to도 그랬고 containing도 그랬습니다. 다 ing 앞에 명사가 나왔을 때 일단 뭐뭐 하는으로 해서 앞을 꾸며주자. 여기는 다 그렇게 했더니 자연스럽게 해석이 됐죠. 만약에 그게 어색하다라면 뭐뭐 하면서라는 의미로 해석해보자라는 겁니다.
해석에 도움이 되셨나요?